요즘은 그렇게 상담 요청을 해야 하면 참 겁이 납니다. 뭐 무슨 이야기를 하려고 하나 이렇게 들어보게 되면 아, 쉬고 싶어요 라는 말이 가장 많은 것 같아요. 아, 신앙생활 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 쉬고 싶어요. 신앙생활이 지쳤습니다. 삶에 지쳤습니다. 저도 좀 쉬어야 되지 않을까요? 라는 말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러나 잘 알아야 될 것은, 기억해야 될 것은 그때가 사탄이 가장 흔들기 좋을 때라는 것을 우리는 잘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쉰다고 하지만 사탄은 쉬는 법이 결코 없습니다. 우리는 잠깐 쉬어서 멈춰 서 있지만 토끼같이 사탄은 거북이같이도 아니고 날아다니면서 쉬지 않는 것이 그들이 하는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쉬는 것이 아니라 늘 주님 앞에서 기도하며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최근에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출퇴근을 하시잖아요. 그러면은 왔다 갔다 할 때 보면 이제 항상 사람들이 뭐 SNS에도 뭐 올리는 그런 뭐라 그럴까, 진행 차에 이제 뭐라고 퍼레이드는 아니지만 그런 게 있죠. 그러면 그런 것을 보면서 왜 저렇게 신호를 다 막아가면서 이렇게 다닐까? 잠깐 기사에 이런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막지 않고 계속 달리는 이유는 무슨 테러의 위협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꼭 시속 30km 이상은 무조건 달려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잠깐 멈추게 되면 표적이 되니까. 그래서 대통령 차는 무조건 진행하는 것을 최우선이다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신앙에 있어서만큼도 멈춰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어쩌면 사탄의 늘 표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 안에서 늘 달려야 하는 것이죠. 예수님도 시험 당하셨습니다. 그것도 세 번이나. 사탄은 그렇게 예수님도 시험하는 존재입니다. 예수님이야 분별하실 수 있는 분이고 주님은 늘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섰기 때문에 다 이겨내신 분이지만 문제는 저희죠. 사탄이 무슨 삼지창 들고 험한 얼굴로 이마박에다가 사탄이라고 붙여놓고 다니지 않습니다. 아주 선한 얼굴로 야, 저 사람이 저렇게 이야기할 줄이야 라고 생각할 정도로 그 모습을 띠고 우리의 심령과 우리의 삶을 파고들어서 기도하지 않는 자들, 기도하지 않는 공동체에 스며들게 되어 있더라는 것입니다. 본문 앞장에 보면요, 이 모압왕 발락이 나와요. 이 발락이 발람, 이 점술관을 초대를 해서 청빙을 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해달라라고 했지만은 그게 결국은 실패를 합니다. 하지만 이 실패를 한 것을 두고 멈추지 아니하고 이 발락은 다른 것을 준비해 두죠. 그게 오늘 읽은 말씀입니다. 기회만 와봐라. 너희가 언젠가 또 멈출 때가 있다. 그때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발락을 앞두고 그들은 깨어 있어야만 했었는데 이상하게도 그들은 멈추는 일이 발생을 합니다. 1절을 보게 되면 이스라엘의 싯딤에 머물러 있더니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싯딤에 머물러 있다는 말이 참으로 어색해 보입니다. 왜 그러냐면 출애굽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셨어요. 우리가 볼 때는 그냥 우리가 가면은 알아서 자동으로 구름 기둥이 해를 막아주고 불 기둥으로 이 추운 이 사막 지형에서 우리를 따뜻하게 해줬겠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움직여야만이 그들의 진영이 움직였다라고 성경에서는 나옵니다. 그런데 그들 스스로 싯딤에 머물렀다라는 것은 그들 스스로 멈추었다라는 말과 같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하나님과의 틈이 벌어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지 않으면, 말씀하시지 않으면은 움직이지 않고 진군을 했어야 되는데 그들은 그들 스스로 싯딤에 머물렀다라고 말씀에 나옵니다. 사탄은 이 틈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모압왕 발락은 다시금 전략을 세우기를 미인계를 세웠습니다. 예쁜 여자 지나가면 다 보게 되어 있죠. 보게 되어 있죠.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 중 이 남자들이 거기에 넘어가게 됩니다. 1절 보면 그 백성이 모압 여자들과 음행하기를 시작하니라. 머무르니까 이 발락이 준비해 놓았던 여인들을 들여보내기 시작을 했어요. 머무르지 않았더라면 이런 일이 없었을 텐데 가나안 땅에 거의 다 와서 이들이 모압 여자들과 음행하기를 시작을 했습니다. 남자는 한눈을 팔게 하면 안 돼요. 때려서라도 때려서라도 앞을 보게 만들어야 되는 게 남자입니다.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 남자들이 눈을 돌리기 시작을 했어요. 사람이 작정하고 큰 죄부터 짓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나 작은 틈새로 물이 새는 것처럼 그 틈으로 인해서 큰 둑이 무너지고 그 마음에 작은 근심, 탐심, 정욕 그런 것들이 들어오면서 큰 죄로 번지기 시작을 한다는 것입니다. 남녀노소 죄 앞에서 처음에는 두려워하고 막 피하려고 하고 안 보려고 막 이렇게 하지만은 시작이 어려운 거지. 그 죄에 휩싸이고 빠져드는 것은 순식간이라는 거예요. 뭐 옆에서 음행을 막 부추겨서 하는 게 아니라 그 남자들이 잘못된 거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멈췄기 때문에, 그들 스스로 했기 때문에 영적으로 보면 그것이 시작됐다라는 것입니다.
한번 음행하고 나서부터요, 여자들과 가까워졌습니다. 가까워졌어요. 자신들의 신전에 초대합니다. 이 모압 그 신전으로 남자들을 초대해요. 기왕 여기까지 온 거 함께 마시고 즐기자 하면서 막 이렇게 이끌었습니다. 2절 말씀에 보면요, 그 여자들이 자기 신들에게 제사할 때 이스라엘 백성을 청음해 백성이 먹고 그들의 신들에게 절함으로라고 나옵니다. 작은 음행이 우상 숭배의 길로 인도되었어요. 머무르기 시작한 때부터 시작한 죄가 음행의 죄를 짓고 우상 숭배의 죄를 짓기까지 딱 두 절이었습니다. 두 절, 1, 2절 다 끝났어요. 뭐 길지도 않았습니다. 순식간에 그 일이 벌어졌다라는 것을 보여주죠. 오늘날 우리에게도 죄를 알 수 있고 또 모르는 상태에서 우리에게 스며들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자각하느냐 모르느냐. 우리는 자신의 연약한 부분을 잘 알고 있어요. 왜 모르겠습니까? 탐심에 연약한지, 정욕에 연약한지, 인간관계에 연약한지, 아, 저 사람이 나를 떠나면 어떡하지? 날 모른 체하면 어떡하지? 내가 딸을 당하면 어떡하지? 물질 앞에서 이거 없으면 내가 어떻게 살지? 그런 부분을요 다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 부분을 파고 들어오는 거, 그것이 사탄이 아주 잘하는 것이죠. 지금 사탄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고단한지, 얼마나 피곤한지, 목적 없이 가는 듯한 그 광야길에서 그들의 심리를 너무나도 잘 알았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연약한 부분을 파고들어 결국 그들은 우상숭배의 길까지 이르렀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기도 없는 성공은요, 사탄이 쳐놓은 경우가 대부분이다라는 것이에요. 기도 없이 진짜 주께서 주심을 믿는 기도의 자리에서 성공한 사람들은요, 그거 성공한 거예요. 주께서 인도하신 거예요. 하지만 기도 없이 갑자기 막 성공하고 그렇게 되면 그거 사탄이 쳐놓은 계략인 것이 거의 다반사입니다. 어느 교회에 막 부흥을 했어요. 막 부흥하면 참 감사하죠. 근데 어느 날 한 기도를 하고 있는 그때 그 목사님이 이런 생각이 들었대요. 이거 왜 갑자기 부흥하지? 이상하다. 너무 순식간에 부흥을 한다 라고 이상해서 그 주일 오후 예배 드리는 교회였는데 오후 예배 때 이단 목사님을 몰래 초대를 한 거예요. 몰래. 그냥 이 주보 나오잖아요. 누구누구 이렇게 목사님 누구. 근데 아무런 거 올리지 않고 그냥 오늘은 제가 아니라 어떤 목사님이 대신 설교해 주실 겁니다. 나오시죠. 박수하겠습니다 하고 나오시는데 그 목사님 이단 전문 목사님이었던 거야. 그래서 막 얘기를 하다가 이만희 얘기를 막 하니까 저쪽에서 누가 막 쌍욕을 하면서 네가 무슨 목사야 하면서 나가더니 우르르 하고 한 무리가 나왔더라는 거죠. 이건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뭐 그 교회가 뭐 기도를 안 했다는 게 아니라 비유적으로 한 거예요. 내가 기도하지 않은 채, 진짜 주님께서 말씀으로 내 삶이 가지 않은 채 뭔가 내 삶에 확 들어오는 것들이 있다면 의심해 봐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사탄이 우리의 가장 연약한 부분, 그 목사에게는 얼마나 좋은 겁니까? 순식간에 불어나는 것들이 내 눈앞에 보이는데 결국 우연이 아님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보면서 알고 있습니다. 민수기 25장 8절을 보게 되면 그 이스라엘 남자를 따라 그의 막사에 들어갔어. 이 비느하스가 들어갔죠. 이스라엘 남자와 그 여인의 배를 다 창으로 다 찔러 죽였다라고 합니다. 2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다 죽여버렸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다 걷어내셨어요. 또 15절 말씀을 보게 되면요, 죽임을 당한 미디안 여인의 이름은 고스비이니 수르의 딸이라. 수르는 미디안 백성의 한 조상의 가문의 수령이었더라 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죽임을 당한 사람의 이름을 이례적으로 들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름과 가문까지 이야기합니다. 죽임을 당한 자 중에 이스라엘 지도자가 있었어요. 그리고 또 그를 꼬드긴 모압 여인의 이름도 밝히고 있는데 그것까지 밝힐 이유도 없는데 성경을 굳이 밝히고 있어요. 그것은 역시 이 모압 지도자 가문의 딸이었습니다. 아주 계획적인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쳐놓은 덫이라는 증거를 보게 되는 것이죠. 오늘도 어떤 덫이 우리 앞에 있을지 모릅니다. 정말 한치 앞을 알 수가 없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제 앞에서 그런 일이 벌어질 줄이야, 자, 저렇게 불쑥 튀어나올 줄이야, 저도 알 수가 없습니다. 깨어 있지 않으면, 정신 차리고 있지 않으면 우리가 기질, 상황, 그 환경에 따라서 사탄은 언제 어떻게 달려들지 모르고 틈을 비집고 들어올지 모른다는 것이죠. 주께서 멈추라고 하면 멈추고 말씀이 앞으로 가라고 한다면 가는 것, 그것이 우리의 삶의 모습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시작하는 이 하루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까 기도하고, 오늘도 사탄의 궤계를 능히 이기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렇게 기도하길 원합니다. 언제나 인도하시는 아버지의 손길을 기억하며 그 손 붙잡고 살아가길 원하오니 주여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기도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로 악한 영에 넘어가지 않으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